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도 약간 실전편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메이저 triad의 확장된 모양들 이용해서 연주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포지션을 연결해서 쭉 치는 것들을 한번 해볼까요? 도, 도, 레, 미, 파, 솔, 솔, 라, 시, 도. 자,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이죠. 여기서 4번 줄과 2번 줄만 치는 거예요. 그렇게 한번 다시 쳐볼까요? 느낌이 좀 다르죠? 뭐랄까 좀 더 가볍고 부담이 없는 느낌? 이걸 이용해서 약간의 테크닉을 섞어서 연주를 하는 건데요. 아주 예전에 힐송 앨범 어디선가 이런 라인을 들은 적이 있는데 곡 제목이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한번 들어보세요. 자, 저는 맨 처음에 이걸 들었을 때 연습법을 만들어서 연습을 했거든요. 그걸 오늘 알려드릴게요. 슬라이딩을 섞어서 연주하는 건데요. 그 다음 모양으로 움직일 때마다 4번 줄을 슬라이딩해서 올라오는 거예요. 맨 처음이 미도였는데 그 다음 파도잖아요. 그럼 파도로 갈 때 이렇게. 그래서 연결해서 하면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이어서 하나씩 치는 건데요. 한번 쭉 천천히 올라가 볼까요? 미도, 파도, 이렇게 해머링으로 하셔도 괜찮고요. 솔레, 솔미, 라파. 이렇게 키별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역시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한 곡을 연습하시면서 그 곡의 키를 함께 연습하세요. 물론 그냥 이런 연습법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쭉 하셔도 괜찮지만요. 그런 분들도 이 연습법에서만 그치지 마시고요. 맞는 코드를 찾아가는 연습이 필요하니까요. 뭐든지 곡으로 연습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지금 알려드린 방법은 4번 줄을 슬라이딩하는 연주법이었는데요. 이거 외에도 두 줄을 함께 슬라이딩해서 올라오면서 연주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한번 보세요.
이런 식으로요. 각 모양을 치실 때마다 이게 몇 도이고 무슨 음을 치고 있는지 계속 생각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맨 처음 치는 것을 예로 들면 얘는 1도고 미도, 4도, 파도, 5도, 솔레, 1도, 솔미, 4도, 라파, 5도, 시솔, 1도, 도솔, 4도, 도라, 5도, 레시, 1도, 미도 이렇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제가 2번 줄 듣는 거, 2번 줄 생각하는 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주할 수 있어요. 그럼 제 머릿속에는 도, 미, 파, 레, 미라는 음이 떠오른 거고요. 물론 코드에 맞게 떠올라야겠죠. 그래서 그것들을 동시에 들으면서 기타로 옮기는 작업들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알려드린 방법은 낮은 데서부터 쭉 올라가면서 친 거고, 코드별로 또 묶어서 쳐볼까요? 1도는 구성음이 도, 미, 솔이니까 도. 지난 시간에 했던 거에서 3번 줄만 빠지니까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도, 파, 라. 5도는 레, 솔, 시. 지지난 시간인가요? 알려드렸던 파워 코드와 메이저 모양을 섞어서 연주하는 방법이 빠른 곡에 어울리는 연주라면 오늘 알려드리는 거는 느린 곡에 어울리는 연주거든요. 주품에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품에 이렇게 멜로디를 따라갈 수도 있고 품으소서 이렇게 코드별로 한 번씩 맞춰줘도 충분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곡에 연습해 보시고요. 질문사항 등은 언제나 댓글로 알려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